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세상을 넓게 봅니다. 삶의 지평이 넓어집니다.
상원의 트럼프 탄핵 재판이 어제 시작되자마자 양측이 크게 격돌을 했습니다. 어제 하원의 검사역들과 화이트하우스의 변호인 측, 그리고 공화당, 민주당 모두 신랄한 언어를 사용하면서 공방전을 벌였는데 재판의 룰을 결정하는 데만 12시간 동안 논쟁을 벌였고 11번의 개정안이 제출됐고 재판의 시간이라든가 기한, 증인 채택 여부, 증거 채택 여부 등에 대해서 피차간에 아주 뜨거운 논쟁을 벌였습니다. 결국 상원 공화당 총무가 재판 룰에 대해서 약간의 수정을 가하기는 했지만은 민주당이 제출한 개정안은 11번 모두 53대 47 파티 라인에 의해서 부결이 됐습니다. 이 양측의 신랄한 공방전이 벌어지게 되자 재판을 주재하던 존 로버트 대법관이 나서서 훈계를 할 정도의 분위기였습니다. 대부분이 상원의 트럼프 탄핵 재판이 충돌할 것으로 예상을 했지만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악성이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미국 정치권의 양극화 현상은 최악의 상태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갤럽 조사에 따르면 트럼프 잘한다. 그러니까 공화당계에서는 89%, 민주당계에서는 겨우 7%, 무려 82%의 갭을 보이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 시작된 상원의 트럼프 탄핵 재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결정된 룰들은 어떤 것인지, 앞으로 남은 일정들은 어떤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결정된 룰들입니다. 양측이 각각 24시간 동안 증언을 계속할 수 있게 했는데 처음에는 이틀로 되어 있었습니다만은 어제 3일 동안으로 이를 늘렸습니다. 이것은 공화당 내 온건파 의원들이 마쿠에서 의견을 제시한 것 때문에 이루어진 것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두 번째는 증인 소환에 대한 논의는 1주 내지 2주 후로 연기가 됐습니다. Opening argument를 하고 질의응답이 끝난 이후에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이 연기 전략은 상원 의원들의 심리적인 부담을 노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상원 의원들은 일단 재판이 시작이 되면은 셀 폰도 쓸 수 없고 대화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거운동도 못하고 모금운동도 못하고 속수무책으로 그냥 앉아있기만 해야 되는데 2주 이상 이 상태로 가게 되면은 대부분의 상원의원들이 기진맥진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증인 소환을 포기할 수도 있다. 실제로 해봤자 또 부결될 것이 거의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어제 11번의 개정안 제안이 모두 53대 47로 당론에 의해서 부결이 된 것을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상원 재판이 하원이 수집한 증거물들을 수용하기로 했습니다. 과거에는 수용 여부를 투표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만, 그러나 이번에는 수용을 거부할 때만 투표를 하기로 이렇게 룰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 1시부터는 하원 민주당의 탄핵 검사역들이 이제 opening statement를 시작하게 되고, 이것이 끝나면 이제 화이트하우스의 변호인단이 반박 statement를 개진하게 됩니다. 언론들은 이번 논쟁과 질의응답이 최소한도 2주 내지 6주 정도 벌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 2주가 지나가게 되면은 증인 소환에 대한 논쟁이 다시 벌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초에는 공화당 측의 관련자들이 내주의 재판을 일찍 종결하고 트럼프가 그 다음 주에 2월 4일 의회에서 State of the Union 연설을 하게 될 것이다. 이런 예상까지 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스위스랜드에서 열리고 있는 다보스 경제회의에 참석 중입니다. 이 양측의 대결은 전략과 정책에서 훨씬 더 나아가서 미움과 혐오의 선까지 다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재판에서는 양측이 쓴 언어들이 매우 거칠고 신랄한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민주당 측에서는 공화당이 이 재판에서 은폐 작전을 벌이고 있다, cover-up을 시도하고 있다라고 공격을 했고, 그리고 형벌 면제를 시도하고 있다, impunity를 시도하고 있다라고 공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사전 조작이 된 것이다 라는 공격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화이트하우스 측의 변호인단은 민주당이 두 개의 선거를 지금 훔치려고 하고 있다라고 반격을 했습니다. 즉 2016년도 선거를 특검으로 무효화시키려고 하다가 실패하게 되니까 이번에는 2020년도 선거에서 이기려고 조작된 탄핵을 벌이면서 공격을 하고 있다라고 반격을 했습니다. 어제 재판을 주도했던 존 로버츠 대법원장은 양측에 모두 훈계를 했는데, 귀하들이 지금 어떤 곳에 있는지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토론의 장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하고 상기를 시켰습니다. 그 명성을 얻은 이유는 귀하들이, 이 멤버들이 매너를 갖고 품위를 갖고 대화를 했기 때문이다 라고 훈계를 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상원 트럼프 탄핵 재판이 계속될지를 단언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양측의 논쟁이 더 극심해지고 더 가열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이 나라가 크게 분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정치권이 이 분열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갤럽이 조사한 양극화 현상의 실체를 보면은 트럼프에 대한 approval rating이 공화계에서는 89%로 나왔습니다. 잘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민주계에서는 단 7%만이 잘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공화계와 민주계 시민들의 시각이 무려 82포인트나 차이가 나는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것은 갤럽이 74년 역사 중에 가장 악성적인 분열 현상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2018년도에 트럼프 대통령 2차 년도인데 그 격차가 79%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82로 나왔으니까 자신의 기록이 또 1년 후에 깨졌습니다. 게다가 지금 탄핵까지 벌어지고 있으니까 내년도 격차가 또 기록을 깰 것으로 예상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제 첫날 재판 룰을 정하는 데만 이렇게 강력한 충돌을 했으니까 오늘부터 시작되는 opening statement에 더 큰 충돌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opening statement와 질의응답이 끝나면 다시 벌어질 증인 소환 신문, 이 논란은 더욱 신랄한 충돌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민주당 측에서는 지금 4명의 증인을 원하고 있는데, 그러나 이 결정은 소수계인 민주당 상원 의원 의석 가지고는 불가합니다. 그래서 공화당 내에 온건파 의원들 4명 의원의 손에 달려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나 이 4명 전원이 민주당 쪽에 합세하리라는 보장은 사실은 없습니다. 민주당은 지금 의석이 47석, 4석이 더 있어야만이 과반수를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재판을 주도하고 있는 민주당 측의 검사역인 애덤 시프 하원 의원, 어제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만일 상원이 공정한 재판을 원한다면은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관련 서류를 소환하는 것이다. 그 서류를 보면은 누가 가장 중요한 증인인지, 누가 뭘 알고 있는지, 누가 무슨 말을 했는지 모두 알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증인 소환 의지를 전혀 굽히지를 않고 있습니다. 오늘 재판은 오후 1시에 속개가 됩니다. 시사해설 김재일입니다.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미디어를 통한 세계 선교를 꿈꾸는 KCBS. 이제는 라디오가 없어도 KCBS 시카고 기독교 방송을 실시간으로 청취할 수 있습니다. KCBS 시카고 기독교 방송에서는 쉽고 간편한 라디오 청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서비스 안내. 앱스토어에서 KCBS를 검색해 시카고 다운타운 그림의 KCBS 아이콘을 무료로 다운받아 설치하시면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KCBS 생방송 청취가 가능합니다. 정규 방송 시간 후에는 CBS 기독교 방송이 실시간 방송됩니다. 또한 시카고 기독교 방송 웹사이트 kcbs1590.org에서 생방송 듣기 메뉴를 통해 KCBS 라디오를 실시간으로 청취할 수 있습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방송도 스마트폰 KCBS 앱을 통해 매일 청취가 가능합니다. KCBS 앱의 왼쪽 상단에 위치한 메뉴에서 JKim 뉴스를 클릭하시면 다시 듣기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또한 페이스북이나 유튜브에서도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진앙방송 청취가 가능합니다.
KCBS 실시간 청취 서비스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시카고 기독교 방송 전화 847-583-0191, 583-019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1월 22일 수요일 KCBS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상원은 어제 의회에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리를 개시했습니다. 심리는 존 로버츠 연방대법원장의 주재로 열렸고 팻 시폴론 백악관 법률 고문이 트럼프 대통령 방어에 나섰습니다. 탄핵소추위원단을 이끄는 애덤 시프 하원 정부위원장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 요지를 설명한 뒤 탄핵 사유가 이미 차고 넘치지만 전모를 파헤치기 위해 추가 증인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번 탄핵 심리 변론 기간은 양당에 각각 사흘씩 주어졌습니다. 오늘부터 양당이 각각 사흘씩 하루 8시간가량 변론을 할 수 있습니다. 상원에서의 탄핵 심리는 2에서 4주가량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공화당은 2주 내에 심리를 마무리해 탄핵 소추를 기각시키는 쪽으로 일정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상원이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리를 개시한 가운데 존 볼턴 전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을 증인으로 소환하려던 민주당의 계획이 좌절됐습니다. 언론 등에 따르면 상원은 오늘 볼턴 전 보좌관에 대한 소환 내용을 담은 탄핵 심리 규칙 결의안을 찬성 53, 반대 47로 기각시켰습니다. 이번 투표에 앞서 믹 멀베이니 백악관 비서실장 대행 소환 시도도 무산됐습니다. 2017년 미투 운동을 촉발한 헐리우드의 거물 영화 제작자 하비 와인스틴에 대한 형사재판이 뉴욕 법원에서 진행 중입니다. 이번 재판에서 와인스틴의 변호인들은 고소인들이 보낸 이메일을 증거로 제출하며 이들은 사랑하는 사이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고소인들이 성폭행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한 시점 전후에도 양측은 서로를 아끼는 모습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와인스틴은 현재 모든 혐의를 부인하며 누구와도 합의하지 않은 성관계는 한 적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우한 폐렴으로 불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발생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어제 중국을 방문한 30대 남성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판정을 받은 뒤 시애틀 내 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에서 발발한 첫 우한 폐렴 감염 사례입니다. 이 남성은 중국 중부 출신으로 워싱턴주에 혼자 살고 있는 것으로 신원이 확인됐습니다. 국내에서 중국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인 우한 폐렴 확진자가 나온 가운데 상하이발 여객기 승객이 감염 의심 증세로 일시 격리돼 검사를 받는 해프닝이 발생했습니다. 언론에 따르면 유나이티드 항공은 어제 시카고 오헤어 국제공항행 상하이발 여객기 승객 2명이 우한 폐렴으로 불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징후를 보여 당국의 검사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검사 결과 이들에 대한 감염 의심 징후 보고가 잘못됐다는 사실이 드러났고 보건당국은 의심 승객들을 풀어줬습니다. 최근 440명이 감염되어 그중 9명이 사망했습니다. 시카고가 가장 인종적 다양성을 갖춘 도시 10위로 꼽혔습니다. 1위는 캘리포니아의 스톡턴이며 오클랜드, 뉴욕, 휴스턴 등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이는 US 뉴스가 전국에서 인구 30만이 넘는 도시를 대상으로 조사한 것입니다. 라운드 레이크에 있는 daycare home 직원이 어린이 살해범으로 기소됐습니다. 레이카운티 검찰은 52살 제인 카룸을 3급 살인 혐의로 기소했는데 그녀는 시설 내에서 3개월 된 남자 어린이를 부주의로 사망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 흐린 날씨 보이다 오늘 밤 자정부터 내일 하루 종일 눈이 예상됩니다. 눈 적설량은 1에서 3인치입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 34도, 밤 최저 29도, 내일 낮 최고 33도, 밤 최저 32도. 금요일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35도, 밤 최저 32도. 토요일 1인치 안팎의 눈이 예상되며 가끔 눈비로 바뀌겠습니다. 낮 최고 36도, 밤 최저 31도입니다.